네, 안녕하세요. hyperchess입니다. 이번에 첫 영상을 올려보네요. 네, 예전에는 체스카페 마법사 제자라는 이름의 그 체스카페에서 엔드게임 글을 쓰면서 활동했었는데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영상을 만들어 보네요. 자, 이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번 영상에서는 같은 색깔 비숍 엔드게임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같은 색깔 비숍 엔드게임은 다른 색깔 비숍 엔드게임의 반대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다른 색깔 비숍 엔드게임은 불리한 측에게 도움을 주는 엔드게임이잖아요. 근데 같은 색깔 비숍 엔, 엔딩에서는 유리한 측에게 도움을 주는 엔드게임입니다. 한번 이 엔드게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포지션에서 보면은 흑킹은 멀리 있고 백, 백, 백킹은 지금 프로모션을 지원하고 있죠. 비숍이 간신히 프로모션을 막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퀸으로 프로모션 하면은 바로 비숍, 비숍 takes 이에이 희생으로 이 프로모션을 하려면은 이 비숍의 대각선을 상쇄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숍 이에이 이걸 두면은 상대 입장에서 먹, 먹지는 못하죠. 이렇게 킹 먹으면서 그래서 다음 수에 프로모션 할 겁니다. 지금, 지금 백은 프로모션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왜냐면 비숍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이죠. 그죠? 그래서 비숍, 비숍을 움직여야 되는데 비숍을 움직이면은 비숍이 다시 갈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가 뭐냐면은 비숍을 치우면서 이 칸을 가로막지 않도록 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비숍 에프 세븐을 둡니다. 비숍 F, 에프 세븐을 두면은 이제, 이제 이거를 이제 비숍 B, 비파이브를 해야죠. 왜냐? 왜냐면은 프로모션 되면 안 되니까. 이때 비숍 이식스를 하고 그 다음에 디세븐을 할 겁니다. 뭐 두면은 비숍 디세븐. 이러면은 흑은 프로, 프로모션을 막을, 막을 수는 없어요. 그냥 써요. 지금 프로모션 못 막죠. 이렇게 되고 퀸이 만들어진 다음에 경기를 쉽게 승리할 겁니다. 자, 이제 다음 포지션을 볼게요. 아까 전에 봤던 이, 이 전 포지션, 포지션과 좀 반, 반대되는 비숍 위치인데 결국에 똑같습니다. 네, 비숍 이에이트로 이 대각을 막아줘요. 비숍 피하겠죠? 그죠? 비숍 하고 가로막을 때 이식스, 디세븐 이렇게 막, 막으면은 또 이깁니다. 이제 다음 포지션 보면은 즉, 지금 포지션에서는 흑킹이 여기 있었는데 지금은 여기 있죠? 이런 포지션에서는 무승부가 됩니다. 왜, 왜냐면은 비숍 이에이트로 쫓아내고 이렇게 한 다음에 비숍 F, 비숍이 뭐 이런, 이런 데 나가서 하려 해도 비숍, 비숍이 비 파이브 가면서 이걸 막아버려요. 이걸 막으려면은 비숍을 이렇게 해서 디 세븐으로 이동해야 되는데 지금, 지금 디 세븐으로 이동하면은 비숍이 잡혀버려요. 그래서, 그래서 포지션 결국에 무승부가 됩니다. 자, 이제 다음, 다음 포지션을 보면은 지금 아까랑 포지션이 똑같은데 다른 점은 비숍 폰이죠. 비숍 폰이 칠 랭크까지 올라온 모습이에요. 이것도, 이것도 전과 또, 똑같이 비숍을 이렇게 합니다. 자, 결, 여기서 제 비숍 폰일 때 중요한 아이디어는 미, 여기 대각이 꽤 짧잖아요. 이 대, 이 대각에 상대 비숍을 위치시키는 겁니다. 상대 비숍이 여기로 위치시키게 하고 츠쿠츠방을 만들어서 이기는 게 계획입니다. 비숍 이에이트를 한 다음에 비숍 이렇게 빠지겠죠? 비숍 에이치 쓰리를 해요. 그러면은 상대 입장에선 강제수죠. 이렇게 막아야, 막아야 되고 비숍 지 투로 이동하면은 바로 츠쿠츠방이 됩니다. 네. 왜 츠쿠츠방이 되냐면은 비, 비숍이 여, 여기나 여기로 움, 여기나 여기로 움직이면 잡히고 다른 데 움직이면은 프로모션을 하, 하죠. 그리고, 그리고 킹이 비 파이브로 이동하게 되면은 이렇게 체크 하면서 얘를 먹을 수 있게 돼요. 그리고 킹, 킹이 에이포나 씨식스, 에이포나 씨식스 이렇게 이동 치면은 비숍이 비 세븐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여기 대각을 아예 막아버려서 프로모션을 못 막습니다. 네. 네, 그래서 결국에 이기게 됩니다. 자, 이제 다음, 다음 포지션에서는 는 지금 아까랑 포지션이 똑같아요. 다 똑같은데 이번엔 나이트 폰입니다. 자, 이 나이트 폰 상대로는 나이트 폰일 때 어떻게 해야 되냐? 일, 아까랑 똑같은데요. 네, 지금 이 비숍의 대각선을 상, 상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비숍 디 포를 두고요. 만약 상대가 이런 걸 두면은 비숍 에이 세븐 하면서 비숍 비 에잇으로 이 대각을 막아버립니다. 그럼 흑 입장에서는 비숍 피해야죠. 그 다음에 비숍이 에이치 투로 이동하고요. 비숍이 여기로 막을 때 비숍 지 원 이렇게 하게 되면 또 츠쿠츠방이 되죠. 여, 이 대각을 컨트롤해야 되는데 이 대각을 컨트롤 계속 할 수가 없어요. 비숍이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고 가만히 있으면 먹히고 얘가 얘를 잡으면 프로모션 하죠. 그래서, 그래서 결, 결국에 이, 이기게 됩니다. 물, 물론 이 포지션에서 좀, 좀 해볼 수 있어요. 흑 입장에서 이렇게 킹 비 파이브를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킹 에이 식스를 가서 비숍 에이 세븐을 아예 차단하겠다, 이런 아이디어인데, 이 아이디어를 상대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은 비숍 디 포를 먼저 해요. 킹 에이 세븐 갔죠. 그리고 이제 비숍을 에프 식스로 이동하는 겁니다. 이거의 아이디어는 비숍을 디 에잇, 씨, 디 에잇으로 간 다음에 씨 세븐으로 이동해서 비숍에서 프로모션을 하겠다라는 아이디어예요. 이걸 막으려면 킹 비 파이브 씨 식스로 가야 되는데, 그럼, 그러면은 결, 결국에는 비숍, 비숍이 가는 길을 허용, 허용할 수밖에 없어요. 자, 킹 비 식스를 이동하게 되면은 일단 먼, 일단 먼저 어, 잠시만요. 자, 비숍 디 에잇으로 체크를 먼저 하고요. 킹이 이렇게 왔을 때 비숍 지 파이브를 하는 겁니다. 비숍 지 파이브의 아이디어는 여, 여기를 가겠다는 아이디어예요. 복제는 못하죠. 지금 프로모션 되니까. 그래서 비숍이 피할 때 비숍이 이 쓰리 들어, 들어가면은 이제 에이 세븐, 비 에잇 이렇게 들어오는 거를 못, 못 막아요. 그래서 결, 결국에 아까 전에 봤던, 봤던 것처럼 게임을 이기게 됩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설, 설명드렸던 법, 거는, 거는 이걸 센, 센추리니 법칙이라고 한, 하는데, 이 규칙에 대한 설명하면은 이, 이 폰이 프로모션 하는 칸, 칸, 그러니까 이 중요한 칸을, 네, 칸을 향하는 대각선이 있다고 해봐요. 그리고 여기서 끝부분을, 끝부분이, 끝부분을 제외한다고 하면은 나머지 두 칸이 이렇게 있죠. 이게 두 칸 이상 그 초록색 대각선이 그, 그 끝부분을 제거, 제거한 건데, 여기서 그 이게 두 칸 이상인 대각, 대각선이 두 개, 두 개 있으면은 는 게 킹이, 킹의 위치가 좋다면은 무승부가 됩니다. 아.
아, 근데 반, 근데 이와 다르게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이 있잖아요. 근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얘, 네, 얘, 얘는 한 칸밖에 없죠. 이럴, 이럴 때는 백, 백이 승리할 수 있어요. 이번 영상에서 센추리니의 규칙에 대해 설명해 봤는데 같은 색깔 비숍 엔딩이 나오는 경우가 생각보다 자주 있습니다. 나, 이런 걸 공부해 두시면은 유리한, 유리한 같은 색 비숍 엔딩에서 승리하기 쉬워지겠죠? 저는 다음에 유익한 영상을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